안녕하세요, 박종규입니다. 오늘은 우리 딸내미하고 무바락 씨하고 미역국을 먹어보겠어요. 저번에 그때 먹었을 때 반응이 안 좋았는데 오늘 반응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무바락 씨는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하고 싶어하는 여성이고 지금 신랑감을 찾고 있어요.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고 무바락 씨가 마음에 드시면 카톡으로 저한테 메시지 남겨주십시오. 자, 먹는 모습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가 미역국 이게 음식 차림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단출하죠? 그러니까 미역국, 계란 끝. 아, 김치 귀해가지고 김치 좀 있어야 되는데 제가 나물도 만들기 힘들고 해서. 자, 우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 다나하고 이 무바락 씨하고 거의 언니 동생으로 지내고 있어요. 다나가 지금 여기 쇄골이 부러져 가지고 지금 깁스 상태예요. 그래서 한 손으로 이렇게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Bu ovqatni oldin
Yeganman. Bilaman.
Sen Koreyaga yashash uchun Koreya ovqati o'rganish kerak.
Albatta, to'g'ri.
아, 지금 아, 궁금한데. <laughs> 다나도 한마디 말씀 한국 사람들한테.
안녕하세요.
끝.
네. 인사.
인사. 오, 다요?
네.
역시 제가 여기 살다 보니까 우즈벡 사람들 인사말이 너무 길었는데 그게 익숙해져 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러니까 너무 짧은 것 같아요. <laughs> Oldin yaxshimi? Bu dengiz
Bar.
O'simlik.
O'simligi.
그다음 go'shti, mol go'shti.
A, yaxshi. Agar mol go'shti bo'lsa, yaxshi.
아,
A, lekin men o'tgan safar yeb ko'rganimda yoqmadi. Sekin sekin o'rganyapman yeyishni.
Oldin 미역국da juda
Juda bitta
아유,
shunday bo'lgan.
Taraqanga o'xshagan. <laughs> Nima?
Ha, juda g'alati, tarakanga o'xshaydi deb o'yladim.
전에 새우 미역국이었는데 그 새우를 바퀴벌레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끔찍하게 막 생각하더라고. 근데 오늘은 이제 소고기 미역국을 끓였어요. 근데 괜찮다고 하네요.
Endi hozir yaxshi.
Shirinmi?
Shirin. O'simligi sekin sekin menga yoqyapti.
Ha. Bu o'simlik juda Ha, to'g'ri.
Foydali? Shuning uchun menga foydali bo'lganligi sababli sekin sekin yeyishga harakat qilib o'rganyapman.
Ha, to'g'ri.
Juda shirin. Rahmat. <laughs>
Arzimaydi.
왜 웃어?
<laughs> 맛있다.
맛있다?
네.
요즘 무브락 씨가 한국말을 조금씩 조금씩 배우고 있어요.
찍었어요?
찍고 있어.
봐봐요.
뭘?
확인해봐요.
찍고 있다고. 눌렀어.
네.
오늘 미역국은 어땠다나요? 응?
엄마 맛은 안 나고 그래도 맛있네요.
그렇지. 너 엄마 미역국 하나는 잘 끓이지. 너 엄마가 한국에 와가지고 다른 이 낳고 한 달 동안 미역국 먹었어.
왜요?
한국이잖아. 한국은 원래 애기 낳고 미역국 먹어야 돼. 미역국에 칼슘부터 시작해 좋은 영양 성분이 있으니까 그걸로 보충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뒤로는 미역국 다시 쳐다보기 싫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다시 한 1년쯤 지나니까 오히려 그 미역국이 먹고 싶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 집 사람 미역국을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미역국 하는 것도 배우고 그렇게 한 거예요.
아버지 옛날에 미역국 있을 때 그냥 바다에서 통째로 미역이랑 물 가져와서 끓인 느낌이거든요.
우리 딸이 제가 끓인 미역국은 바다에서 바로 가져와가지고 아무것도 가공하지 않고 요리하지 않고 바로 그냥 끓인 미역국 같다는 거예요, 저. 인정. 너가 엄마 미역국 맛있어. 인정. 북은 미역국 얘기하는 얘기는 칸다이 deb o'ylaysiz?
Yaxshi уже.
Taassurotım, yaxshi.
Taassurotlarni <clears throat> juda yaxshi. Oldingidan ko'ra hozir yaxshiroq. Oldin boshida yeb ko'rganimda nima tarakan shunday deb o'yladim. Bu baliqning ta'miga o'xshaydi. Baliqni ta'miga o'xshaydi bu ovqat. Lekin men qandaydir так
전등, 전등.
Ilonmi, baliqmi, qurtmi shunday. Keyin sekin sekin o'rgandim. Ko'proq man guruch yaxshi ko'raman.
오케이.
Ne?
아무튼 전에 먹었던 것보다는 훨씬 맛있고, 전에는 이제 새우가 들었는데 꼭 바퀴벌레처럼 보였고 자기는 너무 징그러웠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오늘 음식은 훨씬 더 맛있다고. 근데 아직 반이나 남았네. <laughs> 자, 다나.
네.
다 먹었어?
아니, 고기에 기름 덩어리들이 많아가지고.
하, 그래, 오늘 아버지가 만든 미역국 좀 어땠어?
괜찮았어요.
엄마보다 못하지 그래도.
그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오늘 비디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렇지.